자, 티제이 한번 구경들 하세요. 기가 막힙니다. 이게 여러 명의 손이 거친 아이디라. 전설 무기가 몇 개가 날아간 거야 도대체. 존나 멋있다. 씨발 다시 돌아왔다.
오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마이크 주시면.
야, 캐릭 뒤진다 진짜.
형님도 오셔야 돼요.
걔 미쳤다. 존나 자세 나오네.
여비한테
자, 이거 뭘로 복구하는 게 나을까요?
시간.
이거는 중복이거든. 이거는 이미 쓰고 있어.
어?
이걸 복구해서 질러볼까? 나이아로프 망토도 쓰고 있어요. 육짜리.
서로
육짜리가 있기 때문에.
와.
그래, 각반 가자.
아니,
예, 각반으로 갑니다. 질러버려야지, 복구해서.
뭐래, 뭐래?
이게 맞지? 아, 이거 됐고. 다음. 이거, 이거 질러야지, 벨트. 반지는 어차피 안 쓰고, 구데기라. 벨트 지르면은 방어가 이빠이 올라가니까 이건 쓸 수도 있거든? 다른 거 육짜리 반지도 필요 없잖아. 이렇게 칠 벨트.
야, 사실 라, 벨트도 라울 벨트 나오면 못 쓰는구나. 아닌가? 라울 벨트 나와도 저게 좋은 건가?
아, 맞네. 라울 벨트가 또 있구나. 아, 형 라울 벨트 못 만들어 지금. 완전 백지가 됐어 지금. 좆됐어.
어,
야, 맞다.
오반 어, 칠십오 렙 이상으로 나왔을 거예요.
개인 거래 나왔어? 어? 진짜?
예.
너 서버 어디야?
저 달라요, 형님. 형님네 썸 내에서만 거래가. 형, 그 뽀, 뽀노나 누구 불러갖고 해보셔야 돼요.
있어요.
누구야? 보노야?
네.
음.
어, 마을로 와봐. 잠깐만, 이것만 하고.
어디로 갈까요?
때려
자, 개인거래 테스트 좀 한번 해볼게요. 와, 린투엠 개인거래가 드디어 나왔구나. 일 일 삼 회 제한이라고. 보노야 와봐.
어, 저 그 아랫마을 있거든요, 오빠.
음?
어디?
아랫마을.
어, 됐다.
방어를.
개인거래. 어? 왜 불가능한 상태라고 나오는데?
어, 오빠 조작에서 바꾸셔야 돼요. 조작에 자동거래, 자동, 그 개인거래 자동거절이라고 있거든요.
음. 어? 자동 거절. 아.
이렇게.
와. 오, 잠깐만 기다려봐.
그래서 그거 잠금이 있어요. 응.
와. 걔 미쳤다. 이거를 백 다이아에 넘길 수 있는 거야?
<laughs> 네, 하루에 세 번, 여섯 개씩.
네, 형님.
하루에 세 번? 어, 이런 것도 되네. 열쇠?
다이아도 된다 그랬어요.
아, 번호야 thank you. 와, 근데 이거 부주 한번 잘못 따졌다. 좆되는 장 나올 수도 있겠다. <laughs> 부주를 더 구하려고 그랬는데 부주를 더 구하면 안 되겠네.
네, 맞아요, 진짜. 이제 약간 내부에서 돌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지금 쩐댕이랑 은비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원래 하던 사람들 아니면 이제는 <laughs> 그냥 족쳤다고 보면 돼요.
이게 신화템 하나하나 가, 이게 가격이 장난이 아닌데 이거를 그냥 아무 캐릭이나 그냥 그냥 넘겨주고 할 수 있게 돼버리면 문제가 백 퍼센트 생기거든. 제 캐릭은 안 생기지만 분명히 조만간 문제가 존나 여기저기서 막 튀어나올 거야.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어 이거는. 클체 모르겠어요. 지금 원래는 오늘 바로 하려고 그랬는데 클체가 이번에 하나밖에 안 나와가지고 클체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맞다. 교환으로 무기 클체. 존나 똑똑하다. 씨발.
아, 맞다. 아, 칠십오 레벨. 어, 그러면은 형님 되시나요?
어.
아, 맞네, 되네. 아, 어,
어? 여, 여기서
형님 방금 신규 나오신 거 아니에요?
뭐?
나왔는데? 나왔어.
신규 나오셨.
아, 나 지금 머릿속에 지금 딴 생각 지금 그, 어?
나왔어.
아, 근데 걔 교체로 나오는 애예요.
아, 교체로 나오네요?
근데 어쨌든 걔 컬렉 진짜 좋아요. 방 이, 방 사짜리예요, 걔.
방사?
예. 그냥 기본이 방 이가 달려있고 초월에 방 이가 또 있어요.
어, 잠깐만. 그러면은 이 마도사 검을 뭘로 바꿔야 되지? 일단 석궁으로 바꿔야겠네. 잠깐만. 남녀야. 아, 너, 너 아니지.
네?
보노야.
네.
너 다이아 얼마 있어 지금? 너 클체 안 쓸 거잖아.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게 제, 제 캐릭이 아니라 저는 부주라.
네 본캐 있잖아.
오케이.
어, 여기 여린이도 있네.
본캐,
니 본캐 여기 서버 없어?
네, 여기, 여기 없고 다른 데 있어요.
아, 잠깐만.
아,
이거 근데 클체 그 체인소드로밖에 안 되는 거 아닌가?
체인소드로 바꾸면 되지, 이거를.
석궁 스킬을 마검으로 바꾸시고 하시면 되겠네요, 형님.
그치, 그렇게 넘어가 버리면 되, 되겠네.
아, 맞네. 그럼 형님 마검사 가능하시겠구나.
어, 잠깐만. 여기 그 뭐야, 세미나 뭐 누구 없니?
아, 형 각인이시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뭐가 각인이? 아, 맞다. 씨발. <laughs> 각인이구나. 어떤 새끼야. 헷갈리게. 존나 설레었잖아, 방금 계속. 십 분 동안 설레었잖아. <laughs>
아, 나까지 속았네.
아씨.
와, 카즈야 형님도 방송 괴물 되셨네. 와, 씨, 세상에.
아, 생각도 못했다, 각인. 아. 에이.
어? 증발대.
이것도, 이건 떠라.
그냥 하시는 게?
어?
어?
어? 아,
잠깐 타임.
아, 근데 뭐, 무슨 컬렉이 제일 중요한지 몰라.
이거는 아무 의미 없는데. 저, 이거는 방사, 방사를 띄우려다가 더
데몬이 나으려나?
진짜.
빨리 각인데, 이거는. 잠깐만 타임.
살
뭐뭐 올라가냐? 일방 올라가네.
왜, 왜 이걸로 하고.
아, 잠깐만. 이거 그냥 육짜리 질러서 칠을 띄울까? 칠을 띄우면은 쓸만하거든요. 근데 육 강을 쓰려고 이걸 방사를 띄우는 거는 좀 아까워.
해야 돼. 배, 배선물 그것도 뭐 받았는데 그것도 해줘야 돼.
이젠 탱값보다 재련값이 막 몇십 프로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재료는 어떻게 다시 띄우냐고. 또 플러스 일 된 거 이거 쓰려다가 이게 재료값이 더 들어가거든, 탱값보다.
형님 무기도 하셔야 되고 지금.
일단 나 일단 킵.